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시그널 진행자 배수은입니다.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이 경상도 지역의 정보와 저의 노하우를 토대로 어, 앞서 진행자 똑같이 어, 단 한 번의 찌올림을 보여드리고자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첫 시간에 찾은 곳은 경남 창녕군에 위치한 작은 소류지입니다. 다소 이것은 날씨가 춥지만은 아직 물이 얼지 않고 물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낚싯대를 편성하고 단 한 번의 찌올림을 보여드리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른쪽이 조금 더 깊네. 근데 전체적으로 수심 차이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앞전에 제가 여기서 가을에 낚시했을 때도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 나왔는데 그때보다는 물이 조금 찼는 것 같고, 지금 물너미에 물은 안 넘지만은 어, 크게 거의 만수에 가까운 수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중앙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깊구나. 여기 말고 뚝에도 우선 수심 측정을 한번 해보고, 제방 쪽에 오히려 포인트 탐색할 수 있는 범위가 더 넓어서 제방 쪽에도 수심을 측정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행히 햇살은 따뜻하네. 오늘 며칠 전까지 한파주의보가 내려가지고 물이 얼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어, 제방이 좀 더 깊을 줄 알았더니 좌측 그 골짜리랑 제방이랑 수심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여기도 한 이 점 오 미터권. 오히려 제방 앞쪽이 수심이 조금 더 깊고 뒤쪽이 더 얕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 한 삼 년 전에 준설한 적이 있어서 그때 아마 이 제방 초입을, 제방 초입을 포크레인 가지고 한번 끌어낸 적이 있어 가지고 앞에가 조금 더 깊고 그리고 뒤에는 좀 완경사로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선 바늘에 걸려 나오는 지금 말풀이나 이런 수초들은 전혀 없는 상황이라서 하, 겨울이라서 좀 붕어들의 움직임이 적지 않을까 싶어서 좀 긴 대를 이용해서 좀 넓은 포인트를 탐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말풀 새순이라도 조금 올라오면은 금상첨화인데 일단은 낚싯대를 펴면서 포인트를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시를 아무도 안 해서 그런지 앞에 육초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육초 위에, 어, 좌대를 서-, 설치를 해서 긴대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짐하고 들고 와야겠다. 네, 우선, 어, 이 제방 쪽에 수심이 다 균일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일조량이 가장 햇빛이 많이 드는 곳, 어, 이런 곳에 앉게 되었습니다. 어, 채비는 우선 내려보니까 바닥에, 어, 앞전에 가을에 남았던 마름 줄, 줄기나, 어, 약간의 찌꺼기들이 바늘에 좀 묻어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지렁이 미끼를 우선 한번 써보면은 또 함몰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은 됩니다. 어, 수심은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큰 차이는 없고 전부 다 이 점 오 미터 정도, 뭐 제일 깊은 곳이 한 이 점 팔 미터, 네, 그렇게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어, 동절기다 보니까 입질 표현은 크게 될 것 같진 않지만은 또 오늘 여기에 맞게 채비도 예민하게 준비를 했, 했기에, 어, 좀 그래도 동절기지만 시원한 입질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낚시를 해보면은 어, 조황이 나오던 곳이 보통 이제 좌측이나 그리고 무너미 쪽, 그리고 반대편 저 중류 쪽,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에서 붕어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이곳을 처음 알았을 때는 이쪽 제방에서 한 분이 긴대를 이용해서, 그때는 이제 봄이라서 말풀도 있고 수초 여건이 조금 있었, 있었지만은 제방에서 연속으로 사자를 네 마리 잡는 걸 보았습니다. 어, 그 뒤에 이곳을 준설하면서 이제 붕어를 걷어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뒤에 큰 붕어는 구경할 수는 없었습니다. 최대어가 이십칠, 이십사 뭐 이런 붕어들만 낚였고 더 이상 큰 붕어는 구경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이 저수지는 가을 시즌 때 상당한 마리수를 낳았던 저수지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곳을, 이곳에다가 대편성을 한 것 같습니다. 우선 원줄은 지금 semi floating 이 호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목줄은 나일론사 일 점 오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늘은 동절기 때 조금 흡입력이 약하지 않을까 싶어서 붕어 바늘 육 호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찌는 지금, 음, 나노찌에, 어, 그람수는 사 그램, 그리고 긴대는 사 점 오 그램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동절기다 보니까 음, 입질 흡입력이 좀 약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찌올림이나 이런 폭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지금 위에 보면 분납 채비를 줬습니다. 위에 봉봉돌이 약 삼 점 오 그램이고, 그리고 밑에 좁쌀 봉돌이 약 영 점 오 그램 정도, 그래서 한 사 그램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 제 같은 경우에는 좀 목줄을 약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밑에 고무링과 스위벨을 장착해서 순간적인 챔질에, 어, 채비가 터지지 않게 완충작용을 하도록 채비를 구성했습니다. 원래 여기 자생하는 새우가 많았는데 통발 한번 담가서 자생하는 새우가 있나 확인해 봐야겠다. 하, 준설하기 전에는 예전에 새우를 물고 큰 붕어들이 잘 나왔는데 지금은 또, 이야, 요 돌틈 속에 숨어 있구나. 멀리 던지지 말고. 아, 이제 완전 해가 넘어갑니다. 눈부시네, 눈부셔. 아, 날씨 추운데 한 번만 밀어주면 좋은데. 어, 피니 팔 번, 팔 번, 피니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와, 어, 한 마리 나옵니다. 오, 수심 깊어가 힘쓰는 거 봐. 와, 오, 이야, 오, 잠깐만 보자. 이게 일체로 뜨자. 이야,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은데. 오, 우와, 이야, 이야, 첫 수가 그래도 참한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일단 반을 빼고, 아, 보십시오. 아, 전형적인 계곡지 붕어답게 날씬하게 잘 빠졌습니다. 와, 저 우측에 팔 번대에서 입질이 왔는데, 어, 저건 수심은 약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미끼는 아, 아까 전에 끼운 지렁이 미끼, 그리고 지금 저 약 저 팔 번대에서 구 번대 사이에 바닥에 약간의 저 마름 줄기 이런 것들이 많이 걸려 나오는 거 보-, 봐서는 이래 겨울 붕어가 그쪽에 약간의 은신을 하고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아, 잘생겼다.
아, 멋집니다. 한겨울에 이런 붕어 만날 수 있어서. 자, 그래, 좀 더 크다. 고맙다. 와, 이 겨울에 그래도 수온이 최고 올랐던 시점에 입질이 오네. 그래도 초수가 거의 월척 가까이 되는 붕어가 나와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야, 역시 어? 아니네. 저거 십 번 또 지금 살짝 잠겼는데 역시 겨울철 낚시는 밤낚시보다는 낮낚시에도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지렁이 한 개 끼었는데 요번엔 좀 욕심내서 두 마리 끼워서 한번 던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분 좋다. 입질도 보고.